안녕하십니까. 진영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귀농귀촌용 농장 매매입니다. 밀양시, 밀양시 단장읍 단장면 태룡리 농장 대지 백육십 평 꽃송이 버섯 및 굼벵이 농장을 매매하려고 합니다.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짜리입니다. 똑같이요. 표충사 가는 국도변에 농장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매매가 사억 오천만 원짜리. 여기가 뭐 공장 전경이지요. 여기가 여기가, 아, 여기가 지금 현장 저 작업, 작업동이고, 여기 관리동이고, 여기 주차장입니다. 이 마당도 좀 넓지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 하천부지가 있거든요. 복개해서 좀 충분히 주차, 주차장으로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허가만 얻으면 그죠? 자, 입지 분석부터 해드리겠습니다. 밀양시. 밀양시는 관광지가 굉장히 많죠. 해당 물건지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열 몇 군데나 되죠. 이 관광지가. 여기, 그리고 또 여기 안 나오는데 관광, 단장 유원지 가는 길 이리가 여기 표충사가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관광지가 여기 안 나오는데도 굉장히 관광지가 많습니다. 여기가 단장면이거든요. 해당면 다, 태룡리지요. 단장면 태룡리. 그렇긴 해. 단장면 면사무소 바로 부근입니다. 조금 더 좋지요. 여기, 여기가 해당 필지거든요. 작게 했죠. 당겨 보겠습니다. 해당 필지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가 면, 여, 면소재지 않습니까? 여기 가는 길에 바로. 가는 길에 바로 있습니다. 여기가 해당 필지거든요. 여기 요 국도변, 국도 표충로 따라가다가 보면 바로 옆에 있는 필지. <clears throat> 여기, 여기 필지, 해당 필지입니다. 이 지적도로 나와 있는 겁니다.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도로 서로 이류 팔 미터에서 십 미터인데 확장, 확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필지 분할이 되어 가지고 확장 편입되는 부분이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분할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안 들어가는 부분만 해가지고 딱 그거를 건축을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교통환경은, 어, 밀양 아이씨까지, 밀양 톨게이트 아이씨까지 십일 분입니다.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밀양역까지 이기는 지금 이십오 분 나와 있는데 아닙니다. 십몇 분밖에 안 걸립니다. 이 로드, 로드로 찍으니까 이상하게 길을 나와서 그렇지 시, 실질적으로는 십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십몇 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리고 상권은, 상권 직접 상권은 단장면이 있는데 단장면에서는 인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밀양 시내가 직접 상권입니다. 십육 분 거리에 밀양시청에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으로.
물건 정보를 말씀드리면 토지 정보부터 말, 말, 말씀드리게 대지고 밀양시 단장면 태룡리 어, 오백이십구 제곱미터 평수로 백육십 평입니다. 지목은 대구 개별공시가 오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농림, 어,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타용도지역은 가축사육제한구역, 농업진흥구역 안에 있습니다. 건폐율 용적률은 이십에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나, 아, 방향은 남향이고 도로는 국유지입니다. 바로 이 도로에 연접되어 있기 때문에 국도 이 차선 도로에 연접되어 있습니다. 건축, 건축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 표청사 가는 길에 있고 단장면 내 부근필지에 있고 귀농귀촌을 위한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빠이 지금 건물을 지어놨기 때문에 더 이상 건축할 면적은 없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죠? 알겠죠? 토지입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어, 농업진흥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이 외에는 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토지지요. 토지지요. 건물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물은 어, 여기 보시면은 작업실이 십일 점 오 평입니다. 평 기준으로 적어놨습니다. 작업실이 창고 용도로 쓰고 있는 작업실이 십이 점 오 평, 재배실, 꽃버섯입니다. 버섯에서는 빨간 실로 적어놨죠. 스마트팜입니다. 여기는 꽃버섯 재배실은 일 점 오육 평인데 여기는 다 컴퓨터로 스마트팜으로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굼벵이 사육시설 사 점 오 평, 그래서 사육동은 이십사 점 오육 평, 그리고 관리동은 관리실이 구 점 팔삼 평, 룸 하나, 화장실 하나, 주방 하나, 그리고 가공실이 사 점 오삼 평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리동이 십사 점 삼, 삼, 십사 점 삼육 평. 그렇게 여기 보시면 가공실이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여기를 소매점으로 판매장으로 썼으면 쓰면 어떻겠는가 그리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 작업실이 있거든요. 그럼 굳이 두 개의 시설을 가져갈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를 소매점으로 하는 게 소매, 소매, 판매점으로 하는 게 어떻겠나 그리 보여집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육 점 삼오 평 창고 시설이 되어 있는데 거기는 어 그거를 주차장 시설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따까리만 입혀놓은 겁니다. 그래서 그, 그 위법 건축물 안 됩니다. 벽체가 없기 때문에 따까리만 입혀놓은 겁니다. 그 점 유의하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건물은 사 점 사십오 점 이칠 평, 이십칠 평이 나옵니다. 건물은 세 동이죠. 전체적으로 사육동, 관리동, 주차장 이렇게 세 동이 있습니다. 어, 이게는 뭐 여기 보시면은 용적률이 지금 이십구 점 오, 이 용적률 아직 많이 위로는 더 올릴 수 있, 있단 말입니다. 그죠? 이십구 점 오팔 평. 근데 건폐율로 어, 이십구 점 오팔 제곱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래 약간 넘, 넘어갔죠. 그래 주차장 면적이 거의 들어가 버리면은 건폐율을 넘긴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용적률 위, 위쪽으로 올리면은 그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개축을 한다면은 제가 그 관리동 위에도 집을 넣는 게 안 좋겠나 그리 보여집니다. 하수 종말 처리장으로 연결되어 있고, 하수는 어, 주차장은, 주차장은 한 세네 대 정도 될 수 있습니다. 본 매장으로도. 그리고 주차장 확장할 수 있는 구역도 있더라고요. 한 사천 옆에 있어가지고 충분히 지어줄 수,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축 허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날 지어졌습니다. 착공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날 착공해서 어, 상승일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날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세 달 정도 걸렸죠. 여기가 해당 건물이거든요. 여기가 주차장이죠. 주차장은 따까리는 있지만 뒤, 앞, 앞뒤로는 벽이 뚫려 있습니다. 여기가 관리동이고 여기가 가공, 어, 사육실입니다. 이렇게 세 동이죠. 농가 수익 정보, 이거는, 어, 사장님이 직접 만들어 주신 건데, 꽃송이버섯, 어, 월 십육 킬로그램 정도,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온답니다. 단가 팔만 원에서 일억 천이백팔십만 원 정도 나오고, 그러면 수익 있으면 비용이 있겠죠. 꽃, 꽃송이버섯 재배지가 사백만 원, 월 사백만 원 정도 든답니다. 그래서 운송비 삼십만 원 하면 사백삼십만 원. 그래서 천이백에서 사백삼십만 원 빼면 월 소득이 팔백오십만 원 나온답니다. 월 순수익, 월 소득이. 그리고 연간 소득이 그러면 일억, 일억 이천만 원. 일억 이천만, 일억 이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죠? 팔백오십만 원 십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어, 단가가 맞느냐? 인터넷 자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지금 네이버에서 바로 서치한 게거든요. 꽃송이버섯 일 킬로그램에 지금 저 십만 원, 정상 가격은 십만 원인데 할인 가격은 칠만 칠천 원입니다. 그렇게 팔만 원 정도 충분히 팔릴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꽃송이 오 킬로그램 오백 그램입니다. 이거는 오만 원에 사만 오천 원. 그리고 꽃송이버섯 팩 나온 게 한 팩에 만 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이 인터넷에서 꽃송이버섯 쳤, 치니까 이게 자료가 바로 서치 되더라고요. 그걸 가져온 겁니다. 그렇게 충분히 저 농장주 가서 뽑아낸 자료가 객관성이 있단 말입니다. 그죠? 자, 꽃송이버섯 재배 원격 제어 공조 시스템 스마트팜입니다. 이거는 굼벵이버섯은 스마트팜이 아닌데 꽃송이버섯은 스마트팜입니다. 매월 재배 가능. 재배 기간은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 소요되고, 현재 시설로 매월 재배 시 월 백육십 킬로그램, 예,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온답니다. 그게 팔백오십, 천이백, 천이백팔십만 원 정도 수익이 올라온답니다. 재배기술은 스마트팜 운영, 운영기술을 본인 스스로 재배기술을 습득하셨답니다. 그래서 저 농업경영체 등록 요건에서는, 어, 굼벵이, 어, 흰 점박이 꽃무지 천 마리 이상을 사육하시고 있습니다. 굼벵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인수시 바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농업경영체 등록을. 그리고 또 칠 년간 사육 노하우를 굼벵이라든지 흰 점박이 꽃무지 칠 년간의, 칠 년간의 사육 노하우를 다 전수해 주신답니다. 그렇게 스마트팜 기술도 전수해 주시고 이것도 전수해 주시고, 그렇게 따로 뭐 그 교육기관에 가서 배울 필요도 없고 실패라든지 그런 걸 전부 다 가르쳐 주신답니다. 그러니까 이거 괜찮은 물건입니다. 이거는. 왜? 그런 노하우가 안 가르쳐 준다니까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이라도 농업기술은 안 가르쳐 줍니다. 잘. 대, 대중을 가르쳐 주지. 진짜 중요한 건 안 가르쳐 준다. 그런 얘기는 다 가르쳐 준다는 겁니까?
가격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이거는 농림지역 안에 있는 오백 미터 답입니다. 답. 별, 저, 가치로서 활용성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 답이기 때문에. 이거는 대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비슷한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는 이렇게 조회가 되거든요. 계획관리지역 오백 미터 이내 단독주택 대, 대지 기준으로 설치를 해봤습니다. 보시면은 최고 가격 백구십만 원 정도 나오죠. 최저 가격은 뭐 오십사만 원 정도 나오는데, 그러면은 백구십만 원하고 백칠십만 원짜리 한 물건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동네 저 구석 안에 하천, 하천 부근에 있는 어, 단독주택인데 사백삼 제곱미터, 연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천 년 구월 달에 이억 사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거든요. 안쪽이거든요. 면적이 좀 떨어졌죠. 여기 이면도로밖에 없습니다. 큰 요도, 요도도, 요도로도 안 물렀습니다. 그럼 동네 안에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놨습니다. 그래서 백구십만 원 정도 나왔다는 말입니다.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필지, 네, 지금 네 번째 필지지요. 일억 사천만 원짜리, 일억 사천만 원짜리 매매됐고, 이백, 대지, 백, 어, 대지 면적 이백십 평, 연면적 이십육, 이십육 평입니다. 여기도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촌집이 한 채 있고 아래 채 있고 이런 식, 이, 이 건물이거든요. 자, 이게, 이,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요 건물. 요거, 요 옆에 건물이 있겠죠. 그죠? 이게 얼마? 일억 사천만 원이 그랬다 보니까 그럼 평당 백칠십만 원이거든요. 그럼 여기 백구십만 원, 여기가 백구십만 원, 첫 번째가 백구십만 원, 어, 두 번째, 두 번째가 백칠십만 원. 그러면 적어도 이거는 도로를 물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백만 원 이상 한다고 하는 말이에요. 적어도 이백만 원 이상. 국도, 국도 이 차선 편도를 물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백만 원 이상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땅값만 계산해도 저 이백만 원 곱하기 백, 어, 백육십 평이거든요. 땅값만 계산해 봅시다. 삼억 이천만 원 정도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면 건물은 공짜입니까? 공짜 디씨아이 가져갑니다. 건물 가격은. 이백만 원 하겠습니다. 여기 삼백만 원 정도 한다 봐야 되거든요. 삼백만 원 정도. 그러면 백육십 평 곱하기 삼백만 원 하면은 사억 팔천 아닙니까? 그지요? 그렇게 땅, 건물은 그냥 공짜로 가져가신다고 하는 게 아마 합리적이지 않는가, 그리 보여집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토지 오백이십구 제곱미터 백육십 평, 건물 백오십칠 제곱미터 사십칠 점 삼 평, 그래서 평당 이백팔십일만 이천오백 원, 그러니까 사, 사억 오천만 원 하신답니다. 그러면 평당 가격은, 어, 건물까지 다 포함했을 때는 이백, 이백십칠만 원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싸게 나와 있는 거죠. 땅, 땅의 가치로 했을 때 이백팔십만 원이지만 건물까지 포함했을 때는, 어, 백칠십만 원까지, 백, 백십만 원까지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사억 오천만 원짜리 굉장히 싸게 나와 있습니다. 이 보수비는 사백만 원 정도 나오고 취득세는 오백사십만 원 정도 나와 있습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여기가 정, 전경을 비춰놓은 거거든요. 여기가, 어, 국도 바로 물고 있죠. 국도 바로 진입, 진입, 진입로 좋죠. 여기가 하천, 하천부지가 있습니다. 하천이. 그래서 복귀해서 충분히 주차장으로 써도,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부지거든요. 어, 농가 수익 이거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추천 개발 방향, 기존 농가로 운영해, 운영하는 걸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식당이라든지 소매점 운영, 아, 별로입니다. 왜? 연소득, 월소득에서 작살이 나버린다니까. 식당에서, 소매점에서 누가 팔백오십만 원 올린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식당이라든지 소매점 아무리 잘해도, 아무리 맛집이라도 팔백오십만 원 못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는 농장으로 그냥 육십 대라든지 오십 대, 사십 대, 귀농귀촌, 촌에서 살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시는 게 안 낫겠나. 그래, 여기 사, 아니, 밀양에서 아파트 사시면서 나와서 경영을 한다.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효율적이지 않느냐. 아니면 단장 면사무소 주변에 단독주택이 많거든요. 그 일을 매입해서 사시면서 여기서 농장 관리를 한다. 농장을 한다. 그럼 월 팔백오십만 원 기똥차지요. 웬만한 대기업체 봉급이지요. 임원 봉급이지요. 그 정도 나오는 수익 농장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구하기 힘들다 쉽다. 구하기 힘들다. 촌에서는. 이 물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조카들한테 권하고 싶은 물건, 형님들한테 권하고 싶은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이 물건은 좋다는 말입니다. 이, 저, 저, 가격까지도 다 서치해서 제가 자료를 다 해놨죠. 그죠? 이걸 보시면은 이 물건이 얼마나 좋은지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사무실 공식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사무실의 간단한 주, 어, 위치, 위치 정보입니다. 주소 정보입니다. 어, 이상으로서 어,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영 레일파크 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단장면 포청사 올라가는 길이지요. 여기가 기똥차지요. 요리로 요, 여기서 밀양에서 들어와가지고 여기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게 거기에 있는 저 조립식 경량, 여기는 저 지금 작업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가 지금 그게 가공실이지.
아, 여기 저 여기는 이제 작업실이고요.
예, 작업실이고 사육실이고 여기 꽃버섯, 꽃송이버섯 재배실 시설이 다 돼 있죠.
여기가 요 군뱅이 사육실이고 여기 꽃송이 버섯 제가
이, 이 물건을 사시면은 바로 귀농귀촌에가 농업 저, 그 기관 시설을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설도 잘 돼 있고 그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브리핑에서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는데 연소득이 월소득이 장난 아닙니다. 그냥 중소기업체 사장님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세말하면 입 아프겠죠. 그 정도로 괜찮은 물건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는 귀농귀촌 농사 질라고 들어오시는 그런 분한테 강추드리는 물건입니다. 특수 물건입니다. 여기 뭐 시설이 다 되어 있죠. 이렇게 자세한 건 제가 어, 브리핑에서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부터 자료를 받아가지고 여기는 어, 고추 건조시설 되어 있네요. 아마 버섯, 고송이 버섯 여기가 건조를 하실 때 쓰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지금 가공하고 계시죠. 이쪽에는 자 촬영을 끝났고 옆, 옆에 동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종 건긴 생활시설 그 가공실 허가 받았네.
이게 여기는 이종근생입니다.
예, 예. 요 형.
이종근생 기똥차지요.
농림지역 안에 이종근생 빼완하기 힘들지요. 이렇게 가공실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뭘 해야 되는 자리죠. 그죠? 여기 원래 목적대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관광지 초입이라서 이거 바로 직접 판매해도 될 것 같습니다. 눈이 번쩍 띄더라고요. 들어오면서 보니까. 여기는 아마 관리사 같은데요. 여기는 살림집이고, 예, 아니, 얘는 다 시설이 다 돼 있습니다.
예, 문 열어도 됩니다.
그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집이 바로 다 돼 있거든요. 그렇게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 다 바로 들어와 사실 수 있도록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 숙소, 숙소입니다. 그죠? 여기는 스마트팜을 해가지고 컴퓨터로 다 조정하시면 되거든요.
예, 다 좋습니다.
예. 그렇게 꽃송이 버섯은 스마트팜입니다. 그 군뱅이 시설은 저는 스마트팜이 아닙니다. 이 점 주의하시는 게 됩니다. 요 싱크대까지 다 돼 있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욕실도 제 배들이 있습니다. 욕실 시설도 깔끔하게 사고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괜찮지요? 이런 시설 구하기 힘들지요? 없지요? 촌에서는 시설 다 해야 되지요. 요 판넬, 전기 판넬까지, 전기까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 건물의 특성이 뭐냐면은 이 이종 근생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종 근생이. 여기는 농림시설이라서 그렇지만 여기는 이종 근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수소를 다른 데 구하고 여기 바로 직접 판매해도 될 만한 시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판매를 직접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꽃송이 버섯하고 저 군뱅이라 수요층이 아는 사람은 다 알거든요. 괜찮, 그 몸에 좋다는 거 다 알거든요. 인간소득이 차에서 말해주지 않습니까? 자, 보십시오. 차에서 다 말해주지 않습니까? 싹 다 말해주시네요. 소득이 얼마나 정도 되는지. 제가 브리